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육일 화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국내외 자동차 산업 패러다임이 친환경 미래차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메카인 울산도 급변하는 산업 생태계에 발맞춰 신속한 대응이 필요한 상태인데요. 노사정이 참여하는 자동차 산업 포럼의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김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동차 산업의 패러다임이 친환경 전기차 중심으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친환경차 수출 물량은 지난해 기준 오십오만 사천여 대로 이천이십 년과 비교해 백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밝힌 올해 일 분기 순수 전기차 판매량도 십삼만 오천이백여 대로 지난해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미래차 전환에 따라 자동차 부품 기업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팔 퍼센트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동차 산업 생태계가 급변하고 있는 가운데 울산 지역 노사정이 공동 대응을 위한 포럼을 출범했습니다.
그동안 전기동력 분야에만 약 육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팔백조 원 이상이 투자가 됐습니다. 앞으로도 완성차 업체들, 부품업체들이 대규모 자금을 투자할 것이기 때문에 국내 자동차 업계뿐 아니라 연관 산업 전체에서의 이 미래차 분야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야 합니다.
한국노총과 현대차 노조 등 노동계 다섯 곳과 현대차와 매곡산단 기업체, 울산시와 울산테크노파크, 유니스트 등 열일곱 개 대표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포럼은 국내외 자동차 산업 동향과 전망, 울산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 강화, 그리고 기업과 노조 활동을 통한 지역사회 공헌 방법 등을 마련하는 역할에 나서게 됩니다.
사실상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하고 문제 해결 시스템을 구축하여 미래 자동차 시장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대차는 이조 원을 투자해 이천이십오 년 완공을 목표로 울산의 전기차 전용 공장 신설을 추진 중입니다. 울산시는 현대차 공장의 확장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자동차 부품 기업들의 동반 성장을 돕기 위한 자동차 산업 육성과 발전 지원 방안을 마련해 시행합니다. 자동차 산업 생태계가 급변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외 미래차 시장 선점을 위해 울산 지역 노사정이 선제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울산시가 정부의 타당성 재조사에 벽을 넘지 못하고 좌절된 울산의료원 설립을 포기하지 않고 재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민선 칠 기에 이어 민선 팔 기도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추진한 사업이지만 좌절돼 허탈감과 실망감이 크다며 일부에서 울산시의 노력이 부족했다는 시각과 관련해서는 책임론을 앞세워 규탄하거나 비판할 사항이 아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울산시는 이어 경북 영양군의 통곡의 길 선형 개량 사업도 번번이 예타를 통과하지 못했지만 결국 성공했다며 시민과 각계각층의 힘을 함께 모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송정 스마트시티 협의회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울산의료원 설립 계획이 무산된 것과 관련해 정부가 의료 안전망 구축 책임을 다하기 위해 해당 공약을 정상 이행해야 한다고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협의회는 전국 광역시도 중 울산과 광주만 지방의료원이 없어 공공의료 인프라가 전국 최저 수준에 머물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울산의료원 예비 타당성 재조사 탈락의 원인으로 꼽은 경제성 부족에 대해 울산 시민의 생명을 경제성 평가의 숫자로만 판단할 수 있느냐며 지역 의료 격차 해소와 의료 접근성 확대, 의료 안전망 구축에 책임을 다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구청이 어제 중구 문화의 전당 하멀홀에서 제팔 회 구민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사 년 만에 열린 이번 행사는 김두겸 울산시장과 김영길 중구청장, 지역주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각종 시상식과 기념식, 축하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초룩 울산시 체육회장이 제십이 회 자랑스러운 중구인상을 수상했습니다. 중구청은 구민들의 자긍심과 애향심을 높이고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오월 십오일에 구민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정갑윤 전 국회 부의장이 대통령 특별사절단 단장 자격으로 나이지리아 대통령 취임식에 파견됩니다. 국민의힘에 따르면 정 전 부의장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나이지리아를 방문해 볼라 티누부 대통령을 만나 윤석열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하고 양국 발전과 관련된 환담을 나눌 예정입니다. 정 전 부의장의 특사 파견은 윤 대통령이 직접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전국 장애학생체전과 전국 소년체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학생 응원단을 운영합니다. 학생 응원단은 초중고 특수학교 학생 삼천여 명이 참여하며 열일곱 개 종목 경기장에서 대회에 출전한 선수들을 응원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응원단 활동은 학교 생활기록부 특기사항에 기록되며 봉사활동 시간으로도 인정됩니다. 교육청은 학생 응원단에 버스 임차료와 간식비를 지원합니다.
챗지피티 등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울산 시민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울산형 챗지피티 구축이 필요하다는 제언이 나왔습니다. 울산연구원 김상락 박사는 울산시가 추진 중인 다양한 데이터 구축 사업과 연계하고 축적한 데이터를 지식화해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울산형 챗지피티인 가칭 울산지식내비 구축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김 박사는 울산 지식내비를 통해 산업전략 수립과 도시계획 수립, 최적화된 교통망 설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인 업무 환경 조성이 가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제일 차 여성폭력방지위원회를 열고 여성폭력 방지정책 시행계획 변경안을 심의했습니다. 변경안은 스토킹 범죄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심의 의결된 변경안은 여성가족부의 여성폭력방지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울산시는 유월부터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 울산센터를 통해 스토킹 범죄 피해자 치료 회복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중구청이 전입신고서를 활용해 숨어있는 위기가구 발굴에 나섭니다. 중구청은 전입신고서 윗부분에 복지 상담 필요 여부를 묻는 질문과 답변란을 표기해 전입가구가 건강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확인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구청은 도움이 필요한 위기가구를 선제적으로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해 위기가구 신고 포상금 제도를 운영하고 유관기관 단체와 위기가구 발굴과 인적 안전망 구축 협약을 체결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제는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스승의 은혜에 보답하고 교권 존중과 스승 공경 등의 사회 풍토를 조성하기 위해 지정된 날인데요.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스승의 날이 시작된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교육 현장에서는 교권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어 대책이 아쉽다는 지적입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울산시 교육청에서 유공교원 포상 전수식이 열렸습니다. 녹조 근정훈장과 대통령 표창 등 교원 다섯 명이 정부 포상을 받았고 교육부 장관 표창과 교육감 표창 등 모두 이백여 명의 교원이 표창을 받았습니다. 포상 전수식은 교육발전에 공헌한 우수교원을 포상해 스승을 존경하는 사회 풍토를 조성하고 교원의 사기 진작을 위해 매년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울산 지역의 교육 현장에서는 교권 침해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에 따르면 교권 침해 발생 건수는 지난 이천이십 년 서른여섯 건에서 해마다 늘어 지난해에는 백십칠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교권 침해와 관련해 학생 백세 명이 출석정지 처분을 받았고 열여덟 명이 전학, 한 명이 퇴학 처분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교에서 서로 우리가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충분히 여지가 있음에도 법의 매뉴얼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면은 선생님과 학생을 격리시켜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시간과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
교사 정원 감축으로 인한 업무 과중 문제도 함께 지적됐습니다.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고자 해도 어, 그러지 못하고 학교 다른 행정 업무라든가 각종 보고 그다음 회계 업무 처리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시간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들께서 정말 기본적으로 해야 될 교과 어, 지도를 위한 어, 그런 연수, 어, 연구 시간 이런 부분들이 턱없이 부족하고요.
교육계는 교권 침해와 업무 과중 등의 문제로 실제로 신임 교사들의 이직 사례가 나오는 등 교사에 대한 직업 선호도가 떨어지고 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교육청에서 교권보호 긴급지원팀과 교원치유센터 등을 통해 교권 침해 교원에 대한 법률적, 의료적 지원에 힘쓰고 있지만 교육 현장에서는 제도적 보호장치 마련이 시급하다는 주장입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천미경 시의원이 소상공인 지원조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개정 조례안에는 소상공인들의 자생력 강화와 지역사회 개발 활동을 보조하기 위해 울산 소상공인연합회에 보조금을 지원하는 조항이 신설됐습니다. 천 의원은 경제를 지탱하는 근간인 소상공인들의 활발한 활동을 위해 조례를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조례는 다음 달 칠 일 열리는 시의회 정례회에 상정돼 처리될 예정입니다. 울산과 부산, 경남 지역 보건환경연구원이 오존 생성의 원인 물질 규명을 위한 공동연구를 추진합니다. 세계도시 보건환경연구원은 각 지역에서 유해대기 측정 차량을 이용해 오존 생성 원인 물질인 휘발성 유기화학 물질 백오 종을 측정한 뒤 종합적으로 분석해 지역별 오존 생성 물질의 분포 특성과 기여도를 평가하고 원인 물질을 규명할 계획입니다. 특히 오존 생성 원인 물질의 농도 제어를 위한 제한 인자를 찾아내고 오존 농도를 저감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남구청이 오는 이십일 일 태화강 국가정원 철새공원 일원에서 반려동물 축제를 개최합니다. 울산시 수의사회 주관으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정착을 위해 올해 처음으로 마련됐습니다. 축제는 반려동물 행동교육에 관한 설채현 수의사의 강연과 함께 원반 던지기와 장애물 달리기 대회, 특수 목적견 공연 등이 메인 행사로 진행되며 반려동물 플리마켓과 간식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될 예정입니다. 오십 대 부모와 삼십 대 딸이 한 병원에서 같은 날 같은 수술을 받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동강병원은 지난 십일 일 오십 대 백모 씨 부부와 삼십 대 딸이 외과에서 복강경 담낭 절제술을 받고 십사 일 건강하게 퇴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백 씨 가족은 각각 개인 병원과 대학병원에서 담석증 진단을 받은 뒤 동강병원에서 수술을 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술은 김강성 동강병원장이 맡아 집도했으며 부인과 남편, 딸 순으로 두 시간여 만에 순조롭게 수술을 마무리했다고 병원 측은 밝혔습니다. 울산시가 중앙병원과 울산병원을 지역응급의료센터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지역응급의료센터는 인구 백만 명당 한 곳 지정이 기준이지만 시도지사가 응급의료에 관한 업무 수행을 위해 초과해 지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역응급의료센터는 동강병원이 지정돼 있으며 울산시는 최근 심의를 거쳐 중앙병원과 울산병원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중앙병원은 서남권역에, 울산병원은 동북권역의 응급의료 서비스를 담당하게 됩니다. 울산지법 형사 일 단독 이성부장판사는 오토바이 대여 사업을 한다고 속여 지인들로부터 일억 육천만 원 상당을 가로챈 사십 대 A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새 직장에서 친분을 맺은 피해자 다섯 명에게 자신이 오토바이 대여 사업을 하려고 한다며 오백만 원을 투자하면 매달 칠십만 원의 수익금을 주겠다고 속여 모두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아 가로챘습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다른 피해자에게 배달 사업에 투자하라고 속여 팔백만 원을 받아 가로채는가 하면 빚 독촉을 하는 피해자에게 폭행까지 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오 단독 한윤옥 판사는 필로폰을 투약하고 대마까지 상습적으로 흡연한 사십 대 A씨에게 징역 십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울산 동구와 남구 일대에서 향정신성 의약품인 필로폰을 음료수에 타 마시고 담배 속에 대마를 채워 넣어 흡연을 하는 등 마약류를 상습적으로 복용하거나 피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특히 A씨가 마약류 범죄로 실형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고 출소 이후 누범 기간에 다시 범행을 저질러 실형 선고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이 오는 칠월 육일까지 관내 등록된 화물자동차 차고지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화물자동차 차고지를 벗어나 아파트 등 주거 밀집지역이나 주택가 이면 도로변에서 불법 밤샘 주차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교통환경을 쾌적하게 개선하기 위해 추진되는 것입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차고지 임차기간 종료 후 갱신을 하지 않았거나 타용도로의 전용 주차 면적 확보 여부 등을 중점 조사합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